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견기업 열전 진행을 맡은 중견련 홍보팀 박민주 선임입니다. 간장치킨, 레드콤보, 허니콤보, 누구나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우리나라 대표 치킨 브랜드가 경상북도 구미의 작은 치킨집에서 시작됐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 중견기업 열전 아홉 번째 주인공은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의 신화 교촌 에프앤비와 맨손으로 그 성공을 이끌어온 권원강 회장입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함께 가보실까요? 팔 년차 택시 운전사 마흔 살의 가장은 아내와 어린 딸을 돌보기 위해 노점상부터 해외 건설 노동자까지 닥치는 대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매일 진통제를 한 움큼씩 털어넣는 고생의 나날 속에서도 살림살이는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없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젊다고 할 수 없던 나이 마흔, 그는 승부수를 던지기로 결심합니다. 희미한 희망을 붙드는 절박함과 뭐든 열심히 하는 것만은 자신 있다는 믿음이 전부였습니다. 세 식구의 생계를 책임졌던 개인 택시 면허를 팔아야 했지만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경북 구미에서 문을 연 작은 치킨집, 열 평 남짓 좁은 공간이었지만 새로운 삶의 방향만큼은 거창하게 세웠습니다. 딸아이의 보드라운 작은 손을 꼭 쥔 채였습니다. 향교의 나무처럼 변치 않는 장사, 한국의 맛을 담겠다는 의지를 담은 브랜드 교촌의 시작입니다. 많은 분의 응원으로 치킨 백 마리를 판 기쁨은 개업 당일뿐이었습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작은 가게는 이 년 동안 할 일 없이 무너져갔습니다. 빚이 늘어도 폐업할 돈조차 없어 옴짝달싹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절망의 벼랑 끝, 올 것 같지 않은 때를 기다리기보다 길을 찾아 나서기로 마음먹었다고 권원강 회장은 회고합니다. 좌절할 여유는 사치다. 이미 들어선 길이라면 최고의 품질이 승부처라고 생각했습니다. 텅 빈 주방에서 밤낮 없는 연구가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로 고수한 것은 신선한 재료. 기름을 바꿀 바에야 장사를 접는다는 각오로 고가의 채종유를 고집했습니다. 영양고추, 의성 마늘, 국내산 꿀처럼 우리 재료만을 사용해 조미료로는 흉내낼 수 없는 깊은 맛을 쫓았습니다. 요사이 유행하는 파인 다이닝에서나 볼 수 있는 조리와 플레이팅의 디테일이 다음 목표였습니다.
튀기는 시간, 튀김 옷의 두께, 기름의 온도와 소스 배합, 그리고 소스를 붓으로 바르는 방법과 포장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맛을 선사하겠다는 의지로 세세한 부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동 찜닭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간장치킨의 혁신, 교촌 오리지널이 탄생했습니다. 기름 범벅으로 주방에서 이 년을 버텨낸 진심이 통했습니다. 구미에서 입소문이 날개를 달면서 천구백구십삼 년 오십만 원의 첫 흑자를 냈습니다. 가족의 몇 달치 생활비였지만 쇳불은 단김에 빼야 했습니다. 호주머니 돈까지 더해 지역신문에 광고를 냅니다. 업계에서 유명한 교촌의 끊임없는 투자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맛에 이끌린 손님들의 생생한 바이럴과 신문 광고의 효과로 매서운 매출 성장세가 지속되자 권 회장은 다음 단계로 다시 한번 과감한 걸음을 옮깁니다. 교촌 간판을 달면 무조건 돈 벌게 해야 한다. 교촌 프랜차이즈는 무리하게 가맹점을 늘리지 않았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가맹점주의 행복과 성공에 초점을 맞추는 쪽을 택했습니다. 가맹점 경쟁력 강화에 사활을 걸고 점주 교육은 물론 법무, 인력까지 꼼꼼한 관리 체계를 구축하면서 간절함을 아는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는 상생의 경로로 나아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이 오천억 원을 돌파하고 가맹점당 매출액은 단연 업계 일 위를 기록합니다. 프랜차이즈 업계 최초 코스피 상장이라는 영예도 거머쥐었습니다. 각자 도생과 무한 경쟁의 시대, 가맹점이 성공해야 본사가 성장한다는 진짜 장사의 원리를 프랜차이즈 업계의 모범 경영 사례로 증명했습니다. 대한민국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대체 불가능한 성취를 이뤄낸 교촌의 다음 도전은 세계를 향한 교촌 문화 확장입니다. 교촌은 이천칠 년 미국 법인 설립을 시작으로 중국, 말레이시아, 대만까지 해외 진출에 박차를 가하면서 현재 일곱 개 나라에서 여든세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산업통상자원부 주관 차세대 세계 일류상품 기업에 선정되면서 글로벌 시장 확장에 더욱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의 일환으로 지속 가능한 자원 순환을 고려해 친환경 포장재 제조 공장을 설립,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의 친환경 경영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치킨 한 마리에도 정성을 다하는 교촌의 진심을 담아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태원의 플래그십 다이닝 레스토랑 교촌 필방을 열었습니다. 교촌의 역사가 녹아든 독특한 인테리어와 차별화된 풍미로 엠지세대는 물론 각국의 관광객들에게 특별한 맛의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론칭한 메밀 요리 전문 브랜드인 메밀 단편은 금세 줄 서서 먹는 맛집으로 입소문을 탔습니다. 오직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삼십사 년 전 문을 연 구미의 작은 치킨집이 수많은 가족의 삶과 행복을 지탱하는 아름드리 나무로 성장했습니다. 교촌은 직원들의 삶을 넘어서 미래 세대와 지역사회를 위한 진심 어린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고객의 사연을 따라 나눔을 실천하는 교촌만의 사회공헌 프로그램 촌스러버 선발대회와 더불어 자립준비 청년, 이주 배경 청소년 등 다양한 대상들을 위한 지속적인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교촌 임직원과 가맹점주, 그리고 고객이 함께 참여하는 바르고 봉사단을 통해 상생의 가치를 널리 확산하고 있습니다. 더 새로운 맛과 더 새로운 경험, 지구별 모든 아이와 어른의 따스하고 행복한 추억을 위해 교촌은 오늘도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합니다.
교촌은 진심이 세상을 움직인다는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고객 신뢰와 최고의 서비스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절박함과 간절함이 있으면 꿈이 이루어지고 그 꿈이 세상도 바꿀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상을 움직인다는 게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간절함을 바탕으로 진심을 다하는 것이 바로 진심 경영이고 백년 기업을 향해 나아가는 교촌의 철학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프랜차이즈의 전설, 치킨의 대명사 교촌 에프앤비를 만나보셨습니다. 힘들게 얻은 장사 노하우를 가맹점과 아낌없이 나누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소명을 충실히 실천하는 모습에서 내내 모범적인 중견기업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큰 관심과 많은 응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중견기업 열전이 궁금하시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중견기업 열전 십 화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국중견기업연합회는 대한민국 모든 중견기업을 응원합니다.